예, 저는 오늘 이거 읽으면서 제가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니까 안 믿어졌더라고요, 그동안.
예,
너무 많이 몰랐다라는 거를 느껴.
예,
여기서도 예수님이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는 거를 정말로 믿는다면, 그러니까 만족이 될 거고, 그러니까 속이 달라지고.
음,
근데 정말 우리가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그 주님에 대해서 너무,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거를 잘 몰랐다는 거.
음,
그러니까 안 믿고 있으니까 뭐 아무리 뭐 교회 그렇게 몇십 년 교회를 다녔지 제대로 하나님을 몰랐다는 거 있잖아요.
음,
저 친구하고 말씀 나눔하고 이러면서도 이제 나눔을 하면서도 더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예, 음,
너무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너무 많이 몰랐구나. <laughs> 그래서 예, 그게 깨달아지더라고요.
음,
너무 몰랐기 때문에 이런 게 하나도 안 누려지는 거잖아요. 예, 예, 전혀 모르니까.
예, 맞아요. 음,
지금 우리가 죽었다는 거에 대해서 그냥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갈라디아 2장 20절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그 함께라는 거는 그 자아가 함께 죽었다는 거를 모르는 거예요, 잘. 그냥 문자로만 읽고 있어, 계속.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실제가 안 되고 자꾸 그런 이렇게 이런 문제 속에서 계속 내 자아는 안 죽어 있으니까 자꾸 자아로 반응하는 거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거기에 이제 휩쓸리게 되고 거기에 이제 사단이 조종하는 거에 속이는 거에 이제 굴복하고 있는 거죠.
음,
그래가지고 그리고 그 자아가 내가 아니라는 거, 그렇게 생각, 감정, 그 느끼게 하는 게 사단이 나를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야.
음,
내가 아니야, 그게. 그게 안 보여지는 거야.
예,
예. 그래서 저는 요즘은 계속 그러니까 은혜 비밀 하면서 아니 하나님 너무 그동안 너무너무 몰랐구나. 에베소서 말씀도 들으면서 우와 진짜 하늘에 같이 앉혀 있었고 내가 분명 주 안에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놀라운 그 복들을 분명 우리가 있는데 그런 건 모르고 내 복 달라고만 했었고 예전에.
예,
그러면서 요즘은 더 이렇게 말씀을 이거 은혜 비밀 하면서 계속 아 정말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그동안 몇만 분의 한 일밖에 모르고 이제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남은 삶 속에서 계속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내가 알지 못했던 그 무궁무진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겠다는 그런 기대감이 생겨요. 네.
예, 음, 예, 맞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내 안에 그 1.5리터짜리, 내 안에 1.5리터짜리 생수병이 있다 하는 거하고 내 안에 그 운문댐이 있다 하는 게 다르죠. 자, 우리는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계신다 할 때 1.5리터 생수병 정도로밖에 생각 안 해요. 근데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말은, 예? 운문댐과 같은 생수가 넘치는 예수가 와 있단 말입니다. 그걸 알 때 내게 생수가 넘쳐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야, 조금 전에도 우리 한 사모님 말씀하신 생각, 천연적인 생각, 환경에 의해서 발생되는 생각, 환경에 의해서 생겨나는 감정, 환경에 의해서 생겨나는 뜻, 욕심, 전부 다 사단입니다. 이걸 알아야 안 속아요. 사단은요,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
음.
아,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진짜 난데 내 생각, 감정, 의지가 나라고 속고 있으면 이거를 이게 붙들려 가지고 내 생각대로 안 되면 괴롭고 내 감정이 상처받으면 힘들고 막 이랬잖아요.
음. 음.
아, 그게 아니구나. 이렇게 알아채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
음.
한소영 사모님 말씀하시죠.
아, 그래서 아직 지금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한마디만 더 하고 싶은데, 아까 왜 1리터, 1.5리터 알고 있는 예수님과 그 샘물의 예수님의 다 우물에 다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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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이 우물이신 예수님을 알면 진짜 만족, 모든 거에 다 만족될 수밖에 없겠어요, 정말.
예, 예.
그러면, 예, 그동안 그러니까 1.5리터의 예수님을 알아가지고 만족을 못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렇죠. 예,
다른 곳에 만족을 계속 구하고 있었다는 거.
예,
그게 자아가 계속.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요즘은 은혜의 비밀 계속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정말 알지 못했던 그 주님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좀 알아가는 그런 재미가 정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자아는 밑빠진 독이에요. 자아는 절대 만족이 없어요. 그래서 자아가 뭔지를 알아채는 게 중요해요. 근데 자아가 밑빠진 독이니까 이게 아무리 부어도 만족이 없어요. 그래서 아, 자아를 알아채야 비로소 자아가 죽었구나. 내 생각, 내 감정, 내 의지가 대부분 이게 자아구나 알아채야 이게 자아인데 이거 죽었지. 넘어가는 거예요. 쉽게. 예, 넘어가고 내 안에 예수 생명이 진짜 나지 이렇게 딱 알아채는 순간에 예수 생명이 내 속에서 역사한다, 활동한단 말이에요.
음.
에너지요 활동한단 말입니다.